자, 그러면 저희가 아까 말했던 이번에 피날레를 장식하기 위해서 저희의 시참 한번 더 잠깐 하기로 했었죠?
네네네네.
자, 제가 먼저 감시자 할까요?
제가 먼저 하겠습니다.
아, <laughs> 제가 먼저.
매도 먼저 받는 게 나으니까요.
아니요, 제가 먼저 하겠습니다. 제발 한 번만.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진짜 제가 이겼죠?
이겼다.
자, 앵두 vs 엉두.
들비강공원. 일단은 거미를 밴할 거 아닐 것 같죠?
엥, 엥.
광대밴이 나왔습니다. 아, 일단 용병ban을 했고요. 광대ban, 용병ban.
오, 거미였잖아요. 진짜 양심껏 화면 안 보고 있는데.
껄껄. 일단은 모두 다 들어온 걸로 확인됐고요. 의사, 주술사, 조향사, 그리고 선지자님인가요? 네, 선지자로 됐습니다. 돌핑구님 저 무릎 뭐야, 왜 무릎이 있어요? 광대왕은 무릎이 있네?
광대왕은 무릎 있습니다. 이거 사기예요, 광대왕.
그래서 어쩐지 빠르더라고.
네네네. 두 다리로 달리는 거거든요. 추진기로 두 다리로 달리면 얼마나 빨라.
자, 사기캐, 사기캐. 자, 일단은 광대왕 이렇게 시작하고요. 위치 꺼놔야지.
아, 진짜 저 안 보여요. 양심껏.
자, 일단은 다리 쪽에 있습니다. 다리 쪽. 1층 서커스장 다리 쪽에서 태어나가지고 돌핑님이 빠르게 추진기를 먹고 여행을 떠납니다.
쇼로로로 쇼로로로
과연 이때 생존자분들의 상태는?
쇼로로로.
자, 지금 이명이 떴어요. 이명이 떴어요. 자, 이명이 떠서 지금 열심히 수색 중에 있습니다. 자, 지금 현재 선지자를 발견했고요. 선지자님은 도망가고 있습니다. 자, 이거 굉장히 그래도 지금 아직 추진기가 느리기 때문에 넘어갈 시간이 될 것 같았는데요. 칼부엉이를 쓰면서 여기도 판자 내리나요? 아, 살짝 예측을 했습니다. 돌팽구님께서. 자, 지금 플래시가 5초가량 남았기 때문에, 하지만 거리는 많이 벌려진 상태. 존재감도 찾고요. 일단은 부품도 4개, 4개, 3개로 완전히 많이 재배를 해버렸습니다. 이거 타고 도망가려고 하고요. 타고 도망가는 거에 성공했습니다. 저는 플래시 쓰면서 잡을 줄 알았는데 일단은 주술사님 옆에서 한번 걸리적거리는 줄 알았다가 먼저 도망갔고요. 오호호호! 뭐야? 잘하는 줄 알았습니다. 순간적으로 제가 착각할 뻔했어요. 네, 잘하다가 갑자기 이상한 짓을 해버렸고요. 아, 지금 끊기 페이크를 썼지만은 전혀 낚이지 않고 추진기를 쓰자마자 바로 끊어주는 모습. 이게 PC와 모바일의 대결이라는 게 믿기지 않을 정도의 컨트롤입니다. 자, 일단은 돌팽구님께서 한 명을 쓰러뜨렸고요. 지금 해독기는 2개 돌아간 상태. 선지자가 지금 치료받고 있고요. 의사님이 해독을 담당하실 것 같습니다. 현재. 아, 선지자 치료 다 됐습니다.
개조드리를 끼고요. 파랑 날개도 끼고요.
자, 이러고 환상의 나라 여행 갈 것 같거든요.
마중을 나가줍니다.
칼 향수? 자, 조향사님의 기준에서 보여드리려다가 실수로 딴 분 걸로 보여드렸네요. 죄송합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다시 추진기를 쓰면서 이번엔 향수 못 썼거든요. 아, 이러면은 둘 다 기절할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농후해졌습니다. 그리고 잠식도 넘어버렸고요. 거리가 거리인 만큼. 오, 두 개 동시에 내려가고요. 와우. 똥침 제대로 당했습니다. 자, 지금 이거 최후의 발악이 아직 살아있을 때 더 때려놓고 싶거든요. 하지만은 조향사님이 이제 쓰러지면서 줄사님이 이제 도관에 든 줄사입니다. 자, 지금 주술도 없기 때문에 죽게 됐고요. 더블 다운 됐습니다.
근데 이거 PC라서 약간 밸런스 붕괴 아닌가요?
그렇죠. PC 광대.
예.
그냥 앵두 이기고 싶어가지고 굉장한 사람처럼 보이면 됩니다. 네.
<clears throat> 광대가 이렇게 무섭습니다. PC 광대는 여러분들. 뭐야 어떻게 뭐야?
핑구는 주술사님을 저렇게 잔인하게.
그러게나 말입니다. 완전히 잔인한 사람입니다. 자, 일단 묶어줬고요. 자, 일단 멀리서 오고 계십니다. 아, 이제 도착했고요.
어디서 올라나?
아, 미끄럼틀 뒤에서 오고 있습니다. 안 속네요. 일부러 그런 건지 그냥 안 맞은 건지 뭐.
너무 빨라요. 너무 빨라요.
결국 부스터를 받아가지고 예, 잠시 전에 살렸습니다. 안 맞아주고요. 조향사님이 향수 썼고요. 오, 이거 돌아가는 걸 예측을 해버렸습니다. 아, 이러면은 또 조향사님이 거리를 또 충분히 벌릴 시간이 좀 됐나요? 아, 2층에서 한번 떨어질 시간이 될까요? 올라가면서, 아, 그래도 그나마 부딪혀가지고 다행이었고요. 이거 플래시를 쓰면서 마무리를 지을 것 같습니다. 아마 플래시 쓰지도 않고 잘 잡았네요. 아, 혹시 잘 될까봐 평타를 또 한 대 때려 넣는 모습 보기 좋습니다. 자, 해독기는 하나 남은 상태. 아, 여기 많이 좀 돌아갔거든요. 여기 10% 정도 돌리고 가기 때문에 견제할 필요가 없습니다. 사실 아드각이에요. 아드각이니까 견제 가야죠. 아들을 터트렸고요. 오, 겁나 빨라. 저게 뭐야? 아! 와, 의사분 입장에서 진짜 호러였습니다. 지금 눈 시뻘건 저 무섭게 생긴 광대가 저거 달려온다고 생각해보세요.
아니 워터원 현장 방풀 생긴 게 하나요.
아니요. 그래서 구라핑도 많이 했습니다.
저 혹시 욕먹나요? 저 민심이 살짝 걱정되거든요.
네, 지금 욕먹고 있습니다. 예.
진짜 선지자님 진짜 무승부가 한번 갑시다. 제가 반대쪽으로 갈 테니까. 예.
우리 의사님 저렇게 멀리 날아가는 것 봐요.
그러니까요, 의사님. 지금 이분은 방송을 안 보시고 계시기 때문에 지금 반대편 문으로 가 있습니다.
세상에 이렇게 나쁜 광대 처음 봤다.
아하. 저도 오늘 처음 봤습니다. 자, 선자님 이러면은 플래시까지 쓰면서 거리를 좁혀서 조금이나마 빨리 때리겠다는 의지 표명 잘 봤습니다. 자, 판자 심리전, 판자 심리전, 판심, 판심. 민심은 잃고요. 판자 심리전을 또 기가 막히게 하네요. 민심을 저렇게 잘 읽었어야 되는데 말이죠. 두시. 공포의 격까지 우겨넣으면서 끔찍하게 공포 정치를 실현하고 있는 돌핑구님입니다.
안 돼! 아니, 왜 양복하세요?
결국
용병본의 앵두 터트리기까지 완벽. 감사합니다, 빙구님.
<laughs> 아니, 나는 개구멍으로 풍선으로 안내해드리려고 했죠.
데이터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판자는 단 하나밖에 파괴하지 않았으면서 처치는 앵두 파괴는 7번, 네.
앵두 파괴라니요.
앵 파괴는 7번, 공포의 파괴는 2번. 예.
모바일 이겨서 축하드려요.
<laughs> 감사합니다.